흔히 한국에서는 마이너스 통장이라고 그러죠. 마이너스 통장. 캐나다 쪽은 이제 그런 통장을 이제 line of credit이라고 부릅니다. Line of credit account라고 부르는데 이 line of credit은 말 그대로 돈을 빼면은 그만큼 마이너스가 되는 거죠. 근데 이자가 상당합니다. 이자가 예를 들면은 여기 보면은 요 앞에가 이제 prime rate 해가지고 뭐 4.95% 플러스 4.52. 그래서 약 9.47. 네, 9.47. 그러니까 굉장히 높은 거죠. 9.47 정도의 이자를 내야 되는 겁니다. 제가 뭐 저도 뭐 하다 보면 급해서 뭐 돈을 뺄 때가 있는데 예를 들면 돈을 빼고 돈을 갚았는데 last payment 하면 뭐 27,500불 갚았다 나오죠. 8월 7일 날. 하지만 그 전에 며칠이도 써도 당연히 이자를 내야죠. 하루만 써도. 하루만 써도 이자가 나가죠. 예, 한 달에 보통 한 번 기준된 나간 날이 있는데 이렇게 이자가 178불 나갔습니다. 뭐 계산해 보면 알죠. 뭐 9.47%면 대략 어느 정도 이자가 나갔는지 단 며칠만 해도 상당한 이자가 나가는 겁니다. 거의 10%에 가까우니까요. 되도록 이런 마이너스 통장 이용하면 안 되겠죠. 근데 사람이 급하다 보면은 여러 가지 뭐 일이 생기죠. 그래서 이제 마이너스 통장을 이용하는 경우가 생기는데 특히 단기 트레이더 같은 경우에는 욕심이 많아서 마이너스 통장 이용을 많이 합니다. 결국 그게 빚입니다. 예전에 한국에서 뭐 빚도 일종의 재산인 것처럼 말하는 그런 적이 있었는데 그건 터무니없는 얘기입니다. 뭐 CIBC 은행이라는 데서 예를 들면은 뭐 마이너스 통장, 흔히 한국에서 말하는 그게 이제 9.47% 현재 요율을 적용하고 있습니다. 어떤 은행에 따라서는 10%가 넘는 경우도 많습니다. 네, 그만큼 이제 최근에 이런 마이너스 통장에 대한 경각심이 좀 있어야 되는데 투자하는 사람들은 이익만 추구하기 때문에 마이너스 될 경우 또 투자가 실패할 경우를 생각하지 않죠. 네, 저도 한때는 그럴 때가 많았는데 좀 자제해야 됩니다. 마이너스 통장으로 뭐 투자하거나 그런 것은.